안녕하세요. 노트성형외과 권순근 원장입니다. 오늘은 비대칭 가슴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여쭤봐 주시는 질문들에 답변을 해보려고 합니다. 가슴에서 말하는 비대칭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조직의 비대칭과 위치의 비대칭, 또 흉곽 형태의 비대칭입니다. 조직의 비대칭은 양쪽 가슴이 갖고 있는 지방이나 유선 조직, 피부의 양이 현저하게 차이가 나는 경우를 말합니다. 위치의 비대칭은 밑선의 위치가 다르다거나 유두의 위치 또는 유두가 바라보는 방향이 너무 다른 경우를 말하는 거고요. 뼈의 비대칭은 말 그대로 피부 안쪽 가슴뼈의 높낮이, 즉 돌출 정도가 달라서 생기는 비대칭을 말합니다. 조직 비대칭이나 위치의 비대칭은 심한 경우 확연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보통은 상담을 오시는 환자분들도 이미 인지를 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뼈의 비대칭은 육안으로 크게 티가 나지 않아서 전문의들도 만져봐야 정확하게 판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는 경우는 많지 않고 상담을 오셨을 때 제가 직접 촉진을 해서 확인을 해보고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비대칭을 사실 100% 개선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 최대한 그 비대칭이 눈에 띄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이 목표인데 굉장히 다양한 옵션을 통해서 비대칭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양쪽 가슴에 사이즈나 높이가 다른 보형물을 사용해서 비슷하게 맞추고요. 밑선의 위치, 즉 절개 위치를 조절해서 가슴 위치의 비대칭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보형물의 타입이나 사이즈가 좀 더 세밀하게 나뉘어진 보형물을 많이 추천드리고 있고요. 절개 부위의 경우 많은 분들이 밑선 절개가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겨드랑이 절개를 통해서도 충분히 개선이 가능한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 환자분들 흉곽의 특징이라던가 피부 타입에 따라서 전문의와 상의를 해서 원하는 위치로 절개를 할 수 있습니다. 비대칭 가슴의 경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똑같이 만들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비슷하게 개선을 해야 하기 때문에 보형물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슴 폭이나 쇄골에서 유두까지의 길이, 또 유두에서 밑선의 길이, 환자분의 살성, 이런 기본적인 체크를 굉장히 세세하게 해야 하고 가슴뼈의 모양도 촉진을 통해 정확히 파악해야만 적절한 보형물의 종류라던가 타입, 사이즈를 정할 수 있습니다. 보형물 한 치수의 차이가 보통 20cc에서 30cc 정도 되는데요. 소주잔 반잔 정도 되는 부피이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이런 작은 디테일에 대한 집착 때문에 저희 병원 또 저를 찾아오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께서 잘 인지하지 못하시는 아주 사소하고 미세한 부분까지도 찾아내서 개선시키는 것을 중요한 포인트로 생각하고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